네.
근데 수비가 더 중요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그 얘기를 제가 몇 년 한 10년 가까이 이영표 해설위원께서 선수 생활 하실 때서부터 기계에 진짜 피가 날 정도로 들었기 때문에
10년 가까이. 예. 자, <laughs> 아니 이번에 우리 러시아에서도 그 얘기 한 3번 했거든요.
<laughs>
그때 피치에서 자, 잘 들어.
잘 들어.
<laughs> 동생들한테 했던 얘기 우리 이영표 위원의 버전으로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예. 한번 해주시죠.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지금 경기 아니
아니야.
아니죠.
근호가 해야지.
자, 근호를 딱 잡았어.
아니죠. 이제 예, 이 경기 그러니까 경기 나가기 전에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근호를 딱 경기 전에 딱 잡았어.
일단은 근호가 하고 내가 해볼게요.
모두 다 아니 이거예요.
근호가 한번 해봐.
이게 뭐냐면은 이제 감독님이 미팅이 다 끝났어요.
뭐
그럼 이제 원래 경기가 나가기 전에 선수들이 이제 그 한마디씩 한단 말이에요. 고참들이. 그러면 이제 영표 형 순서가 딱 된 거예요. 근데 영표 형은 항상 똑같은 얘기를 하니까 제가 못 잊는 거예요 지금. <laughs> 뭐 다른 사람들은 다른 얘기를 해요.
일관성이 있었네. 일관성이.
막 뭐 오늘 경기는 뭐 세컨 볼이 중요하다, 뭐가 중요하다, 막 이런 걸 하는데 영표 형은 했던 얘기 다시 한번 해주세요.
그렇지. 중요하지 않은 얘기를 하는 거야. 딴 애들은.
그거 제가 할까요?
네가 한번 해봐. 볼게. 내가 한 거 맞나.
영표 형은 항상 시작은 이렇게 하죠. 우리가 오늘 경기 정말 중요하다. 근데 우리는 축구를 즐겨야 된다. 그러면 즐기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즐기려면 많이 뛰어야 된다. 많이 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많이 뛰면 수비가 강해진다. 그럼 수비가 강한 팀이 이긴다. 그럼 결국엔 뭐가 제일 중요하냐? 수비가 제일 중요하다. 그러니까 우리는 수비를 열심히 하자. <laughs> 기승전 수비였어요. 그거 아시죠? 이렇게 얘기해놓고 공격을 제일 많이 나갔어요. <laughs>
형은 막 공격적인 윙백이잖아. <laughs>
그래서 영표 형한테 얘기 못했지만 수비수 형들이 아, 저 형은 왜 또 나가 <laughs> 맨날. 영표 형한테 얘기는 못해요. 근데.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